자, PALWORLD 이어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달라졌죠? 썰렁해졌죠? 자, 좀 다 이사를 갔어요. 어디로 갔냐면 요 옆에, 자, 이렇게 좀 넓은 데로 왔습니다. 너무 복잡해가지고 거기가 좀 넓은 데로 와서 거점 3개를 붙여놓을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이런 광석 캐는 거 하고, 자, 바로 옆에 거점이 하나 더 있죠? 자, 여기는 이제 이런 교배장이랑 이런 이제 목장 같은 것들 이렇게 해놓고, 이제 거점을 하나 더 만들 건데, 이제 제작할 수 있는 애들 그런 거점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뭘 할 거냐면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겠네? 야, 언젠간 저길 가게 되겠지? 저 큰 나무? 새로운 뭔가 있을까? 자, 여기도 그냥 평화롭기만 한데요. 자, 이거는 무슨 섬일까? 자, 여기를 가봅시다. 여기 지난번에 갔던 사냥 금지 구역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도 사냥 금지, 오, 제2 <laughs> 사냥 금지 구역이 있어? 2가 있고 3이 있고 막 그런 거야? 자, 새로운 애가 있는 것 같죠? 아비스고트. 아비스고트. 처음 보는 애야? 오케이. 아비스고트. 어린 펠말 노려 자기 구역에 데리고 간다. 애를 빼앗긴 부모 펠이 얼마나 절망에 빠졌을지 상상도 안 된다. 나쁜 녀석이네 이거? 저 레드비라 아그니드라. 아그니드라래 얜 또. 오, 잡나 한번 해? Yes. 아그니드라. 억울한 누명으로 화산에 떨어진 전사가 아그니드라로 환생하여 한 달을 모조리 불살라버렸다는 전설이 있다. 멋있잖아. 아비스고트 한 마리 더 있다. 아비스고트 겁나 많네. 아, 자꾸 죽냐. 아씨, 약하게 때린다고 때리는데 자꾸 죽는다 이거. 생각보다 별게 없단 말이야. 자, 이쪽으로 쭉 가면 되겠죠? 고온, 고온, 고온. 왜 고온이야? 잠깐만, 나 고온 옷이 있지 않나? 있어. 괜찮아. 멸망한 성채 도시. 뭐야 이거? 불꽃의 동지 순교자? 가보자. 뭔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너 누구냐? 알로하 뭐야? 파인애플 피자 애호가래. 너 누구니? 보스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네? 알로하, 포획당한 인간. 벨파고스 섬에는 인간을 페일스피어로 포획하는 비인도적인 걸로 간주한대. 쟤는 뭐야? 쟤 빨간색 뭐야? 러쉬 골드? 덤벼라! 눈이 빨가다 얘. 와와와와와와와. 겁나 세요. 안 들어가. 러쉬 골드긴 스피어가 안 통하는 듯하대. 왜? 그러면? 아, 죽이기 싫은데? 그냥 죽여야 되나봐. 아이씨. 극한 펠 영혼 predator core? Predator pal이 떨어뜨리는 코어래. 외계인 같은 건가? 외계에서 온 pal인 거야? 현상범 토벌 증표. 현상금으로 교환할 수 있대요. 오케이. 겁나 막 신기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요. 뭐야 저거? 볼카노? 내 동료가 되라. 볼카노! 마그마 같은 피가 전신에 힘차게 흐르고 있다. 물을 흠뻑 끼얹으면 순식간에 가열돼 엄청난 수증기 폭발이 발생한다. 그렇대요. 볼카노 좋았다. 적토조! 내려와. 어? 이걸 탈출해?
적터조 라이버드의 근연종이지만 광기는 없다. 암석이 주식이며 오랜 세월에 걸쳐 주둥이는 물론 머리 전체가 단단해졌다. 그랬구나. 자, 적터조 잡았고 헬고트? 야, 이것 봐. 새로운 지역을 와야 돼. 헬고트 29짜리 약한 녀석이네. 도망가지마 임마. 너 아까 잡았던 앤가? 헬고트. 밤에 사냥감을 잡아 자기 영역에 돌아온다. 잡힌 팬이 그 어떤 일을 당할지는 불보듯 뻔하다. 자, 그리고 또 새로운 게 있나? 어디 새로운 녀석이 있나? 저 위에 탑 같은 게 있겠지? 옆을 좀 돌아봅시다. 뭐가 있나? 자, 이거 지상으로 조금 다니는 게 좋을 것 같고. 뭐야? 새로운 거 나왔다? 상자 먹고. 만티파이어 37짜리. 내 동료가 되라 만티파이어. 잡나? 아, 쟤네 도망간다. <laughs> 칠리자도 도망간다. Yes! 만티파이어. 생고기를 좋아하지만 항상 익힌 고기를 먹는다. 타로는 발톱을 무기로 삼은 탓에 잡은 먹이가 바싹 익어버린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렇구나. 야, 일로 와봐. 칠리자드. 자신의 포즈에 이상한 집착을 보인다. 항상 제일 뜨거운 자세를 연구하며 키우는 사람 보기만 해도 숨을 막히는 자세를 계속 봐야만 한다. 그랬어? 그래서 설정으로 여기를 좀 몹이 좀 많이 나오게 해야 되나? 패를 좀 많이 나오게 해야 되나? 너무 허허벌판 아니냐고? 뭐야, 제트래곤? 60짜리인데? 제트래곤이라는 애가 있대요. 자, 여기 근처거든요? 좀 먹고 갈까? 어? 쟤네도 있다. 빨간색도 있네. 잠깐만. 뭐야. 아니, 이거 왜 뜨거운 거야? 도망가. 더 뜨거운 지역이 있나봐. 뜨거운 지역과 더 뜨거운 <laughs> 지역이 있나봐. 죽는다?
뭐지 저기? 어? 얜데? 잠깐만, 나 피가 하나도 없어. 나 60렙이야. 전설 속 유성의 용이래. 제트래곤. 어떻게? 잡아봐. <gasps> 겁나 센데? 와, 겁나 세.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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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죽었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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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와, 겁나 아픈데? 너무 어려워. 야, 장수벌레야. 어떻게 해야 되겠냐, 우리? 지금 어떻게 잡아야 되겠니? 와! 겁나 어렵네? 와, 씨, 너무 센데? 기술 한번 봅시다. 요걸, 아, 잠깐만. 이걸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 플라스틸? 플라스틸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방어력을 올릴 수 있다. 만들려면 원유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어차피 원유 추출기를 만들어야 되네. 요거 만들 수 있다? 자, 이 지역에다가 원유 추출기를 둡시다. 겁나 크네. 원유 채취가 가능한 곳에 설치하라고? 어디다가 가능한데? 유전? 그러면 유전이 있는 데에다가만 지을 수 있는 거라는 소린가? 그럼 또 유전을 지어야 되는 건가? 유전이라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지어야 되는 거야? 자, 일단은 재도전 한번 합시다. 자, 다시 가봅시다. 겁나 세. 여기 있다. 일로와, 가만 안 둬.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좋아, 치고 빠지기로 가보겠습니다. 죽어. 잠깐만. 겁나 세다. 불 붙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꽥. 아이씨. 이런 높은 데서 한번 때려볼까? 와, 계속 쏘네, 이거.
와, 쉣. 자, 어쩔 수 없이 <laughs> 설정을 조금 바꿨습니다. 내가 좀 더 세지게, 쟤들이 좀 약해지게. 자, 일단은 총알을 좀 만들고, 자, 그리고 새로운 팔금속 갑옷 요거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좋아, 방어력이 높아졌기 때문에 싸워볼만 할 것 같거든요. 잠깐만, 피 좀 채우고 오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다. 피 조금씩 찾아.
아, 평지로 나와. 아, 왔어. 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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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제트래곤 펠파고스 섬을 저번한 데서 굽어본다. 재앙이 다시 노을 떠 대적하루 하늘을 불태울 때 완전한 파멸의 성광으로 이를 파괴하리라. 뭔진 모르겠는데 겁나 멋있어. 와, 드디어 잡았다. 씨. 와, 빡세라. 아, 물론 설정을 좀 낮춰놓긴 했지만 잡았습니다. 빡셌어. 저거 봐. 저게 곳곳에 있다니까? 그래서 저게 유전이 아닐까 싶은데 유전 같은데? 그러면 거점을 여기다가 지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렇게 귀찮게 해놨다고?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럼 이사를 괜히 갔잖아. 어허, 자, 보자. 그러면 일단은 그거는 좀 이따 생각하고요. 올라갔다 와봅시다. 저 위에 가운데 성을 한번 들어가 보고, 자, 이 탑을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가자. 와, 씨. 뭐냐? 전기맨?
전용맨? 어어어어. 잘한다. 별론데? 약한데? 아, 잠깐만. 아, 총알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 그만. 쉣. 울트라는. 아, 스페 안 통해? 전설은. 아, 얘네 안 되나? 보스라서 얘네 못 잡나? 그냥 잡아야 돼? 잡을 수 없나, 이거? 에이. 잡았습니다. 보스 최초 도발. 아, 아쉽네. 일단 마을로 돌아가 봅시다. 자, 잡은 애들 한번 볼까요? 불사다 아그니드라. 좋아. 이거 써야 되겠네. 또 만티파이어 불 3짜리. 여기 다 불 관련이네. 볼카노도 괜찮네. 33이네. 적토조. 적토조도 3짜리. 파이린 2짜리. 파이린이 별로구나. 제트래곤 레벨 싱크 때문에 이렇게 됐다. 아, 오케이. 좋았어. 제트래곤 미사일 발사기. 자, 요거를 만들면 겁나 오래 걸려? 다 만들었구나. 좋아. 제트래곤의 미사일 발사기 해서 한 다음에 할 수 있다. 겁나 빠른데? 겁나 빨라. 이야, 씨. 겁나 세잖아. 좋아, 이거다. 아우, 아주 마음에 들어. 자, 그만해 임마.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지역, 새로운 페일들 잡으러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끝!